포에버나 비에스지는 다 그쪽으로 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어? 아니 갑자기 새우 배달, 새우 배달,
어 그런데
날아서.
새우 배달.
어?
야, 새우가 배달 왔어요.
어, 왔어.
마이보이.
아우.
와우.
그래서 이것도
가볍게 먹었습니다.
백업이 백업이. 어 근데
예.
어, 어, 어?
아, 이거는 잠시만요.
떨어지면서 이거를 어?
아, 급했어요. 비에스지.
아, 그렇죠.
아니 이거 세워 살리려다가 무너지는데요 비에스지.
비에스지 와. 맞습니다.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잠시만요, 이거.
아,
어.
와.
결국 정리.
네, 파비안 또 한 번 혼자 남았는데 이게 파비안 선수다 보니까 충분히 세이브까지도 좀 기대를 하게 만드는 선수고요.
네. 음. 노련한 선수죠, 파비안.
자, 킬 포인트 챙겨주고 사실 이게 비에스지도 자기장이 오는 타이밍이 이제 가까워지다
네.
이것도.
보니까 와, 그런데 상대 그
파비안 체력. 와, 파비안입니다.
야.
자, 그런데
오 이거 바로 이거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안녕하세요. 문 열고, 문 닫고, 문
안녕하세요가 아,
문 닫고 문 열고.
열고, 문 닫고.
아,
와,
와
안녕하세요.
크레이지 미쳤는데요.
크레이지
문
크레이지.
미친 플레이 이것까지.
열고, 문 닫고. 야, 미친 문지기 크레이지.
이야.
그리고
이거 와
이것도
이것까지 마무리를.
이것도 긁어요.
와, 체력 안 감아요.
수류탄 하나 있어요. 두 개 있어요.
술탄 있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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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king 해야죠.
수류탄 있어요.
바로 와
야, 포에버.
와, 깔끔하게 조혜진을 사 대 영으로 잡아냅니다.
포에버. 와 이거
포에버 진짜 오늘 좋은데요.
아니
야, 미친 도어 컨트롤 크레이지. 수류탄 poking 중. 하나, 둘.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수류탄 엑지 쪽.
와 피하고
예.
자, 우창이 과연.
그리고 옆에 옆에 양각이에요.
아, 이거는 체력이 많이 줄었습니다.
양각.
결국
어
와, 농심.
여기까지
농심 좋아요.
자,
풀 스쿼드 유지하면서 농심 계속해서 경기를 이어갑니다.
어 그런데 인피니트 케이알이 갑자기 그 전투에 합류합니다.
자, 뒤이어서 나도 하지만
깍꿍 서프라이즈.
와우.
와!
어서와 thank you.
이 점 고마워.
자 계속 던질 수 있어요.
네.
네, 안 끝났다.
계속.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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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피해봐. 이것도 피해봐요.
또 또 또 와 이거 좋아요. 이거
와!
놀부가 놀부가 오,
좋아요. 와 룰브
그 와중에 이거 어떻게 살았어요,
이걸 삽니다.
이거 부잣집이었던.
놀부? 이게 어떻게 살았죠?
한 번 더? 한, 어, 혹시 혹시 혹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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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러졌고요.
어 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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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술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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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탄
이러면 이 대 일, 이 대 일.
아니 세상에 이거
술탄 술탄
이악 물고 버팁니다.
아니
아직 다섯 번 아직 다섯 번.
이악 물고 버텨요.
놀부가 쓰러지질 않아요.
아니 근데 상자가 없어요. 상자가 없어요.
네. 그러면 이거
디케이가.
어, 이 수류탄이
수류탄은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요.
수류탄.
아!
어 그래도 그래도 칩스 칩스가
와, 살았고요. 버텨냈습니다.
놀부 그 와중에 또
칩스가 찍을 수 있나요?
예.
감았어요.
칩스가 찍을 수
안 죽어요.
이삼, 이삼.
있나요? 와 디플러스 기아
와! 디플러스 기아!
디플러스 기아.
삼연책.
Back to back to back 삼 연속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팔각정 팔각정 붙이나요? 아, 다, 어 붙였어요.
어, 믹스가
붙였어요.
자,
뒤쪽으로 예, 예, 예.
붙였어요.
어, 과감하게 승부.
자, 오살과 칩즈가 바로 어, 오살은 일 층, 칩즈는 이 층.
네, 아슬아슬한 위치긴 해요. 오살도 여기는.
예.
술탄 일 층에
어,
자, 안쪽으로
넣어놓고 오
야, 믹스.
넣어주면서
그리고 오살, 오살까지.
근데 오살도 오살도 자 근데 아
오살도 하지만 위쪽에서.
네.
K가 K가
그렇죠.
주고받았습니다. 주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꽂는 수류탄.
와, 각폭.
예.
위치 브리핑 K가 최대한 막아줘야 됩니다.
네.
디케이 입장에서는요.
맞습니다.
살리면서 가야 해요, 디케이.
네.
저 일 층에 들어간 거 알고 있네요.
그래서 어우, 오.
수류탄 수류탄
그리고 일 층 수류탄.
수류탄 오
오.
와, 이게 또 그 나무 판자에 걸렸나요?
그런 거 같죠. 그래서 방향 틀고 방향
그러니까 하나 더
예.
틀어서 방향 틀어서 아, 이거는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와
좋은데요, K.
들어갔습니다. 파비안도 기절돼 있고 놀부도 기절.
자, 근데 안쪽으로
예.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일 층
이거 과연
넣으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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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쪽!
일 층 일 층 들어가서 와
우와, K
G 플러스 기어.
K. 자 이러면 가자.
예.
가자.
하나 더 타봐.
연기를 아는데 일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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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자, 조금 더 라인 압박을 들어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그런데 예
와, 혹시가 역시 혹시 역시
음,
혹시의 수류탄으로 지붕라인 있었던 유카 선수를 기절시켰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원다운이 뒤쪽으로 빠져나가 있는데 아, 이렇게 되면 힘이 부족한데요, 인피니티 케이알.
어, 세상에.
어, 미래엔세종 치킨 가져가나요?
들어와요.
아, 그러니까
미래세종이 와요. 그런데 와, 혹시
이거 이거 와, 혹시 역시
진짜
혹시가 포탑까지 밀어냈습니다. 이러면 미래세종 다 왔어요.
피엠피에스 엠브이피의 저력
혹시가 미래다.
네.
김
예. 미래엔 세종의 미래 혹시
혹시 혹시 그냥 가요?
Ace of ace 혹시입니다. 혹시입니다. 혹시입니다.
혹시 그냥 가요?
혹시 해주나요? 혹시 해주나요?
혹시
일 대일에서
혹시 혹시 와, 그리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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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와, 혹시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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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식스타 와요. 식스타 와요. 예.
육성장군 식스타 과연.
올라가나요? 올라가나요?
장군님은 삼 대 일. 아, 하나.
어, 그래도 장군님
자, 아직 내가
예.
확킬까지
남아있는데 감히.
네.
확킬까지 확킬까지 위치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위치 봤어요.
봤어요.
쿠킹하고
아, 이거 사운드 못
이미 준비 중. 이미 준비 중.
던지면
아,
들었나요?
마무리.
아, 미래세종.
미래엔 세종.
미래엔세종!
미래세종이 네 번째 오늘의 마지막 에란겔에서 치킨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막아서면서 미래엔 세종 불리한 상황이었거든요. 하지만 혹시 선수의 그 슈퍼플레이 에이스로서의 품격을 보여주면서 와, 극적인 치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집회 잘 봐야죠.
어,
예, 맞습니다.
어, 아이 컨택 했어요. 어, 안녕하세요.
거기 있구나. 문 닫고.
네, 진패라고 합니다.
어,
아이, 제가 아우,
또 걸, 와!
와, 진패.
어, 이건 살짝 예상샷인데요?
네, 재빨랐어요 아주.
야, 진패 굉장하네요.
네.
수류탄 정면 싸움.
어, 길막, 길 막혔어요. 길 막혔어요.
갑자기 예, 갑,
서로, 서로, 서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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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예, 나와 나와 나와.
서로.
아!
집주가 집주가 집주가.
막혔어요. 이러면 칩스가
예, 수류탄 피해줘야 되는데요 이거.
서로 피하고 밑에서 역으로
건너갔고요. 예예예. 예, 예. 뒤로 와서 뒤로 와서 여기 여기.
돌아서 와.
와!
와, 집중. 그러면 일 대 일.
어디?
자, 와라 와라 와라.
일단 확킬 찍어내고요.
예.
확킬. 와, 다 찍었어요.
아!
다 찍었어요. 그러면 어, 어, 예.
소리, 쿠킹 소리, 쿠킹 소리.
사운드 듣고.
맞습니다.
예.
살려주나요? 손 댔습니다. 손 댔어요.
어, 안쪽으로 일단은 넣었어요.
손 댔어요. 예, 예. 이거
자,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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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심리전, 심리전, 심리전. 이 층, 이 층 올라가는 거 들었어요.
어, 어.
어, 근데 그렇죠.
그러면 떨어지는 거 생각해야 돼요. 떨어지는 거.
여기 여기 여기. 너 거기구나. 너 거기.
어, 일대일.
자, 스물아홉 발, 스물아홉 발, 스물아홉 발, 스물아홉 발. 과감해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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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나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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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중!
아,
와, 집중.
와!
진짜.
이렇게 되면 블루빌즈는 위쪽 가장 옥상 고지대에게 마크만 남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이고, 예.
아, 그리고 아, 미리 나가 있던 식스타가 나와!
음, 나와! 와, 나왔다!
오, 그래도 하늘에서 떨어진
나왔다.
뒤 파이널.
파이널!
자, 그리고 수류탄 피에스지.
아,
아, 설마 이 수류탄으로?
아이 아이 하나 둘 셋.
아, 이 연막 안에 있는 수류탄! 오! 하나 기절, 하나 기절.
오!
또 있나요?
예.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어, 어.
화염병 네 개, 화염병. 이 자기장이 오기 전에, 이 자기장이 오기
예.
어?
전에.
던졌어요.
잠시만요.
아, 근데 그 와!
오! 아, 근데 아파요.
파이널.
와!
아! 그러면 몸을 몸을 드러내고 가야 하는 농심인데요.
연막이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비니가
아,
아, 비니가
던지면서
근데
괜찮을까요?
내려가. 아,
아래까지만 아래.
아, 아래쪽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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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아우,
어!
아, 그리고 농심 달려나갑니다.
어, 칩스 그냥
비에스지.
달려나가요.
가요? 가요?
쳐버리고요. 농심 레드포스.
와, 그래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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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밀었어요. 어?
그리고 근접전 근접전 근접전.
와!
아, 비욘드 스트라토스 게이밍
비욘드 스트라토스 게이밍.
게이밍.
비에스지의 이연 치킨이 나옵니다.
야.
락스와 인피니티 재팬의 싸우는 이 싸움터에 개입을 해야 돼요.
아, 수류탄. 예, 락스 수류탄 안 끝나요.
네.
안 끝나요. 안 끝나요. 계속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끝도 없이.
또 날아가고
턱 앞까지 왔습니다.
아.
오!
제리도 있어요.
네, 서로 간에
아니
아래쪽에도 수류탄 날아오는데, 오!
하나 더. 아, 이것도 버텨냈어요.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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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겠는데요.
아, 이거 안 돼요.
아, 인피니티 제이피 이렇게 터집니다.
네, 와타로.
아, 이거 미래엔세종 차가 없나요?
락스.
미래엔세종?
예.
예, 락스가 이게 터지는 매치예요.
네.
예.
락스의 고점 매치.
맞습니다.
십이 킬?
순식간에 락스가 포인트를 더해줍니다.
이미 공간이 좀 좁아지긴 했습니다. 농심
아, 수류탄.
오.
레드포스.
자, 어, 근데 비니 올라가요.
오, 근데 티즈가?
그리고 비니 올라가요.
비니가 톰을
비니 올라가요. 비니 와!
아, 근데 뒤에서 치고,
와! 락스!
그러니까 나도 차량으로, 야, 차량으로 치고 엎고 뒤집고.
아이고!
야!
자, 결국 락스 마무리.
아니, 근데, 아, 근데 이 킬로그램 또 잃고 블루비스가 들이닥쳐가지고.
오나요? 오나요?
네.
오나요? 오나요? 예.
아, 이거 최종적인 승자는 블루비스가 될 것 같습니다.
쉴 틈을 안 줍니다. 농심 레드포스에게.
맞습니다.
할 수 있는 거라고는 그냥 십만 끊고 가겠다, 일 킬만 먹겠다 이건데.
어, 네.
네, 각을 뭐 안 주면 그만이라서.
맞습니다.
그럼요.
게다가 도프리 도쿠시마는 이거 다 살려낼 수 있는 현재의 상황. 와, 근데 단풍샷 예술이었고요.
예, 좋긴 좋아요.
네. 예.
샷은.
기가 막히네요.
예.
그렇죠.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문 열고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예, 예. 근데 비니 입장에서도 혼자 붙었다 보니까
문 열면.
네.
수류탄을 던지기에도 애매해요.
그렇죠.
아, 살짝 나가보니까 바로 쏴요.
아우.
살짝 나가 바로 쏴요.
아, 못 가요, 못 가요.
와, 신경전 진짜.
가요? 와, 비니!
아, 비니! 오!
그 타이밍!
자, 이러면 스포로타 티지 다시
예.
와.
돌아와.
예.
백업이 안 되는 위치였고 디플러스 기아.
이 싸움, 이 싸움,
어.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날아갑니다.
이 싸움, 이 싸움 힘으로, 힘으로 이겨낼 수 있을지.
예. 자, K가, 아, 하지만 K가 쓰러졌어요. 자, 뒤쪽에 락스의 토미.
빠르게. 와, 근데 톰이
어, 근데 톰이 안 긁혔어요, 하나도.
예.
너무 잘 쐈어요, 톰.
과연, 과연, 아, 결국
와.
아, 그래도.
여기까지. 자, 이거 어떤 그림들이 나올지.
오케이, 욕심내요?
어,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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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 이거 리드샷에 가면은 사고 납니다.
네, 어우,
예, 예. 와우, K
아,
와!
갔어요.
갔어요. 아이,
엠지 아니 막발에
엠지.
아니 이게.
예. 지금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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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포에버가 와 리즈가
어?
까꿍.
존재를 숨기고 예.
예. 본인들의 힘으로 결정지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그리고 설마 이 싸움까지?
자,
제리까지?
예.
혹시 제리.
혹시 제리 안
아!
어!
됐고 전력 유지 안 돼요.
아, 혹시가 갔어요.
아, 이러면 팀 에이스가 무너, 팀 에이스가
오, 이거다, 이거다.
제리쇼?
무너졌고요. 제리, 어우, 여기까지.
설마, 설마.
와.
오, 예.
자, 여기까지 락스 무너졌습니다. 끝났습니다.
와, 근데 제리쇼가 진짜 미쳤네요.
예, 진짜.
예. 명품이네요, 제리.
이러면은 크레이터 필드 안쪽에 있는 이 킬, 이 킬들 이거 누가 먹냐 싸움이에요.
네.
이거, 이거, 이거,
예.
아, 이걸 먹어야 됩니다.
이거. 자, 정교한 사격이 동반돼야 됩니다.
예.
놀부 좋습니다.
놀부.
진짜 거의 묘기예요.
자,
맞습니다. 어, 공중에서 그거 자, 어, 스타트. 자.
자 일단 이러면 크레이터 필드 안쪽에 아, 킬 캐치, 아, 킬 캐치 먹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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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놀부가 먹는 건가요?
어, 안 됐고.
아, 유카가 먹었네요.
그렇죠.
유카가 먹었어요. 예.
유카가 자, 이건 이건 맛있게.
그리고 보여요. 이거 보여요. 보여요. 보여요.
어?
이런 거는 잡아야죠.
예, 무조건 먹어야 되는 킬들인데
네, 잡았습니다.
네, 놀부가
놀부.
핫컷을 내야 되거든요.
네.
흰공도 딱
아, 이거, 이거, 이거
자,
오십팔.
잡아냈어요. 잡아냈어요.
이거 닫고
K가 잡아냅니다. 예.
그렇죠.
도쿠시마의 후미를 공략할 거고, 그러면 이러는 순간에 인피니트 이 본대 싸움!
네. 오사리, 오사리.
놀부.
본대 싸움?
자, 이거 디플러스 기아 어떻게 하나요? 그냥 가나요? 설마 가요?
놀부? 놀, 놀부가, 놀부가 옆에서, 옆에서.
어, K가, K가 도쿠시마 쪽이 아니에요?
어?
뭐 던졌는데요? 던졌는데요?
자, 점프 점프!
성광.
아래로 가요?
아, 이걸, 이걸, 이걸 내려왔어요.
우와, 이걸! 우와!
그리고 깍꿍. 자, 이거 안쪽 골짜기를 다 잡아냈습니다.
까꿍!
예.
와, 디플러스 기아 선택했습니다. 결단을 내렸어요.
맞습니다.
일단 차량이 아마 좀 불투명해 보이긴 합니다.
어, 차, 차 없나봐요. 그러면은 이거 이 싸움만 이기면 디플러스 기아 치킨인데.
네.
아!
아, 누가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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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아이고!
아, 결국 이렇게 나도 간다, 나도 간다.
아이고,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낙사가 지금 낙사가 지금 몇
아, 야,
아이고,
개째?
인피니티 코리아.
아니, 디플러스 기아 앞에서 지금 낙사가 몇 개째예요 지금?
눈빛만 봐도 다리가 후들거려서
인피니티.
자, 이거 치킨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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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결국 이게 이렇게 어, 아, K K K K K.
아이고, 나도 낙사, 나도 낙사. 어, 살고 킬 먹어야 돼, 킬 먹어야 돼.
자, 어,
아이고, 오지산.
아이고, 어,
자, 어, 놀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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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부.
어, 아니 이거 뭔 일이야.
아, 놀부까지.
아이고, 어, 이게 이게
어, 야,
야, 이거를 프리다이브를.
예.
예,
자, 근데 오지산도 이거
네,
킬 안 주는 게 맞지 않아요?
맞습니다. 자, 끝까지 보죠.
야, 진짜. 근데 여기서 진짜 명장면을 만들려면 오살이 점프하면서 뛰어내리면서 마무리.
예.
<laughs> 근데 그거는 그건 그건 이제 엘엘엘엘 코치한테 등짝 한 대 맞는 시나리오고.
그건 너무 영화 아니에요? 자, 티케이
아,
<laughs> 예, 예.
옵니다. 티케이 옵니다. 칩즈가 이거 살리러 와요.
자, 오살이 내가 쏴줄게. 일 대일 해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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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하! 디플러스
디플러스
디플러스 기아.
기아!
기아!
제발
아,
제발
포에버 좀 어떻게 해주십시오.
예, 예, 예.
저를
오!
아,
지켜주세요.
오!
포에버가 옵니다.
포에버!
포에버, 포에버.
포에버! 도쿠시마에게 빌어야 되는데!
걸렸고요. 우리 애리, 우리 애리 이렇게 미래 세족이 끝납니다.
아! 아이고!
아, 미래세조.
결국 이렇게 포에버가 포에버가 미래 세족의 미래를 끊어냅니다.